안녕하세요. 광교곰입니다. 오늘은 부동산을 취득했을 시 부부 공동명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상가나 빌딩도 부부 공동명의가 유리할 수 있지만은 상가나 빌딩은 종부세 대상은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은 종부세를 중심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단독 명의일 경우에는 그 공시가격 기준으로 9억 초과하면은 종부세를 내야 됩니다. 근데 이제 부부 공동명의면 6억부터 종부세를 냅니다. 각각 6억입니다. 그러니까 12억까지는 비과세가 되는 거죠. 요즘은 부동산 가격이 많이 올라서 12억이 넘는 아파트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새로 취득하면은 당연히 공동명의로 해야 되는 거고요. 근데 이제 기존 아파트를 그러면 부부 공동명의로 바꿔야 하느냐? 그거는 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일단 부부간에는 6억까지는 증여세가 없습니다. 그래서 6억까지는 증여해도 증여세는 없는데 취득세가 만만치 않습니다. 요즘은 부동산 가격이 많이 올라서 9억 초과하는 경우는 취득세가 3.3에서 3.5%입니다. 근데 증여로 인한 취득세는 4%로 더 비쌉니다. 그래서 증여세가 없더라도 취득세를 많이 내야 되기 때문에 종부세가 많이 나오는 고가 아파트가 아니면은 기존 아파트는 그냥 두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팔고 새로 취득한다면 당연히 부부 공동 명의로 하는 게 좋습니다. 물론 이제 부부 공동 명의로 하면은 대출이나 임대나 아니면 매매를 할 때 부부가 같이 가야 됩니다. 그래서 귀찮긴 하지만은 좀 귀찮더라도 종부세는 확실히 절약할 수 있고요. 또 이제 9억 초과 아파트 1가구 1주택자들에도 9억 초과 아파트는 양도세를 내야 됩니다. 근데 이제 부부 공동 명의로 돼 있으면은 각각 양도 차익이 줄어들고 세율이 내려갑니다. 그래서 양도세도 줄어들고요. 또 다주택자인 경우에도 부부 공동명의면 당연히 양도세 내야 되니까 양도 차익이 줄어들고 세율이 떨어지기 때문에 당연히 양도세는 줄어듭니다. 그래서 요즘은 부부 공동명의가 대세입니다. 그리고 이제 새로 분양받는 경우에는 잔금 전에 증여를 하는 게 좋습니다. 그 부부 간에는 전매 제한 기간 내에도 증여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잔금 전에 부부 공동 명의로 전환하는 게 좋습니다. 그런데 부부가 아닌 가족이나 형제끼리 공동명의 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부부가 공동 명의로 할 경우에는 1가구 1주택으로 간주를 합니다. 근데 가족이나 부부가 아닌 가족이나 형제 자매끼리 공동 명의로 하면 각각 1주택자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다른 주택이 또 있으면은 다주택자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특히 이제 증여를 할 경우 이제 부모님이 자식들한테 공동 명의로 증여를 해주는 경우가 있는데, 그러면 각각 1주택이 되기 때문에 나중에 아파트를 분양받거나 뭐 하여튼 아파트를 팔 때 굉장히 불리합니다. 그래서 부부 공동 명의는 좋지만 가족 간이나 형제 자매끼리 공동 명의를 하는 것은 주택수가 늘어나기 때문에 좋지 않습니다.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